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이렇게 나왔는데요. 제가 이렇게 유튜브 하면서 이전에 강좌도 많이 올렸고 하는데, 앞으로 이렇게 좀 더 필요하신 부분이랄지 아니면 이렇게 시뮬레이션에서 궁금했던 분들, 시뮬레이션에서 어떻게 연습하면 잘할 것인가 그런 것들 궁금하시면 이렇게 댓글 남겨주시면 그거에 향해서 제가 영상을 만들어서 올려보겠습니다. 아니면 이렇게 좀 말하기 부끄러워도 그래도 용기를 내보는 게 우선이니까 혼자만 끙끙 앓고 이렇게 혼자 하는 것보다도 이렇게 알려달라고 이렇게 말을 하는 것도 용기거든요. 그런 부분들 한번 이렇게 댓글에 달아주시고, 정말 안 되더라, 아니면 이런 부분 배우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하냐, 아는 선에서는 최대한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, 제가 저 혼자 어렵게 배웠다고 해서 안 알려드리는 거 아니니까 여러분들 힘내시고 궁금하신 분 있으면 많이 물어보시고, 드론도 마찬가지고 헬기도 마찬가지고 비행기도 마찬가지고 RC카도 마찬가지고 다 한 가족이니까 여러분들 우선은 제가 이렇게 하는 거는 드론 축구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가볍게 날리는 완구 드론이랄지 아니면 이렇게 누가 RC카를 갖고 왔다 그러면 그런 RC카 잠깐 잠깐 해보는 게 다니까, 그렇다고 해서 전혀 못하는 건 아니지만 관심사가 그렇게 쏠려 있다 보니까 이렇게 되는 거니까 여러분들도 관심사가 여러 개 가지는 것도 괜찮거든요. 하나를 접하는 것보다 여러 가지를 접해서 그 중에 핀트가 맞는 게 이렇게 비행하는 것도 마찬가지고, 헬기로 안 되면 드론 이렇게 간단하게 날릴 수 있는 것들 자동으로 되는 거 말고요, 이렇게 수동으로만, 오직 수동으로만 날리는 거, 그런 것들 구매해서 연습하는 것도 많이 도움 되니까, 특별하게 이렇게 그거에 의해서 뭐가 안 되더라 되더라 보다도 일단은 모험은 해보세요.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 되니까. 감사합니다. 항상 응원해 주시고 구독자 많이 모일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많이 소개시켜 주시면 대단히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여러분 사랑합니다.